어쨌든 이겼다, 이겼다, 대전 이겼다. 자, 교환해야죠.
삼십 개 기부.
교환권, 교환권 자.
아, 아, 네. 예, 아, 그, 그, 아, 그렇죠.
이게 제 거고, 예, 이게 제 거니까.
네. 예쁜 걸로 추려가지고, 나중에. 그러면 기부는 어디다?
고아원에 하는 게 제일 낫죠. 인형이니까.
일단은 각자 지역에 그러면 기부하는 걸로.
예, 예, 그러죠. 그렇게 하죠. 예.
자, 여기는 홍성스쿨 창고인데요. 자, 인형 기부를 위해서 지금 인형 이제 선별 작업을 할 건데, 이쪽에서 중형 인형을 내려서 백 개를 선별을 해서 전부 다 개별 포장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애들한테 어차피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좀 예쁘게 포장을 해서 기왕이면 선별해서 이제 작업하는 거 조금 하고 또 마저 이어갈게요. 자, 일단 백 개를 다 맞췄습니다, 여러분들. 요걸 이제 개별 포장을 할 건데, 중형 인형이 거덜났습니다. 하나도 없어요. 어떡하죠? 여기 이제 대형 인형들이고, 중형 인형이 있어야 우리도 장사를 하는데 <laughs> 중형 인형이 없어요. 최근에 그렇게 통털이를 했지만, 네. 그 홍성스쿨에서 워낙에 쉽게 퍼주다 보니까 기부하니까 좀 인형이 없네 이제.
아, 네. 어, 이렇게 저희 홍성오빠 선배님 샵에서 재밌게 즐겨봤고요. 어, 제가 이 인형들을 뽑아왔는데 피규어랑 같이 이렇게 열한 개 피규어 이렇게 네 개, 그 다음에 랩 피규어 뽑은 거 하나 이렇게 반납을 해서, 어, 굳이 여기서 뭘 가져가는 것보다는 들어보니까 이제 홍성오빠 선배님이 중형 인형 오십 개를 기부하신다고 들어서 여기서 이 인형들을, 이 피규어를 반납을 해서 인형들로 바꾼 다음에 저도 이제 저희 샵에 있는 인형들을 합쳐서 같이 오십 개를 만들어서 홍성오빠 선배님과 함께 총 인형 백 개를 기부하는 걸로, 어, 마무리 짓겠습니다.
자, 여러분들 그 총 백 개를 다 포장을 했고요. 저희 세 명이 함께 고생을 했습니다. 아, 고생 많으셨고요. 자, 일단은 백 개를 지금 쭉 한번, 지금 포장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기 때문에 바닥도 깨끗하고요. 에폭시 깔았거든요. 자, 쭉 백 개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. 요거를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 날, 근데 그날이 일요일이기 때문에, 어, 만약에 기부가 어렵게 되면, 어, 그 전날 하루 땡겨서 기부를 하게 될 수도 있어요. 일단 연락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 지역 아동센터, 홍성 지역에 있는 아동센터에, 어, 전부 다 기부가 될 예정입니다. 최대한 정품으로 좀 맞췄고요. 아, 부분적으로 좀 섞여 있을 수는 있는데, 어, 그래도 좋은 마음에서 하는 거니까, 자, 요거 이제 다 포장해서 싸들고 지역아동센터로 가보도록 할게요.
기부할 인형 백 개입니다. 전부 다 깔끔한 인형들로 준비했어요. 고아원에 좋은 아이들한테 기부할게요. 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들 일단은, 어, 인형을 차에 백 개 모두 실었고요. 이제 홍성 지역아동센터로, 어, 출발을 합니다. 자, 기부할 곳 도착을 했고요. 여기 홍성 이주민센터, 한사랑 지역아동센터, 여기가 이제 홍성에서 이제 그 센터 장님이 계시는, 지역아동센터 장님이 계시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인형 백 개를 기부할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 인원들이 좀 부족하면 다른 그 아동센터로 이렇게 다 흩어져 가지고 다 나눠서 기부가 될 거예요. 예, 자, 여러분들 여기 지역아동센터에 기부를 완료했습니다. 그러니까 다문화 가정의 그 아이들하고 여기 이제 지역아동센터에 오는 아이들하고 다 같이 나누게 될 거예요.
네, 부산에 있는 그 상림원에 고아원 왔습니다. 인형 백 개 기부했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 깔끔하게.
자, 요거, 어, 기부는 앞으로도 또 계속 될 거니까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좋은 거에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